이더리움, 요즘 시장에서 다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4,400달러. 하지만 기관들은 5,000달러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과연 5,000달러 벽을 넘을 수 있을까요? 최근 홍콩 금융사가 무려 1만 ETH, 약 4,400만 달러 규모를 매수했습니다. 단순 투기가 아니라 전략적 보유 목적으로 장기 포지션을 쌓고 있는 겁니다. 이들의 목표 가격은 5,000달러. 단기 반등을 노린 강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고래들의 매수세가 이어진다면 시장은 다시 상승 모멘텀을 잡을 수 있습니다. 최근 바이낸스에서만 44,200 ETH가 인출됐습니다. 이는 최근 들어 가장 큰 규모입니다. 투자자들이 코인을 거래소에 두지 않고 지갑으로 옮긴다는 건 단기 매도가 아니라 장기 보유 의지가 강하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4,400달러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상승을 이어가기 위해선 핵심 저선인 4,500달러를 반드시 돌파해야 합니다. 이 선을 넘는다면 심리적 저항선인 5,000달러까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관과 고래가 시장을 움직이고 있지만, 마지막 판단은 투자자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이더리움의 다음 움직임을 어떻게 보십니까?